배추 작황이 좋지 않자 지난달 말까지만 해도 배추값은 천정부지로 뛰었습니다. 이달 초 정부가 비축 물량을 대거 풀면서 조금씩 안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김장철이 시작되면 또다시 크게 오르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소금이나 대파 같은 부재료들은 이미 줄줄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의 한 전통시장. 가게 곳곳마다 배추가 가득 쌓여져 있습니다. 잎도 제법 단단해졌습니다. 정부가 비축 물량을 10,000톤 이상 풀기 시작한 이후 배추값은 조금씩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포기당 7,000원 가까이 하던 지난달에 비해 현재는 3,000원 선까지 떨어졌습니다. 다만 예년에 비해서는 여전히 비쌉니다. 상인들은 본격적인 김장철이 시작되면 가격이 또 오르지는 않을까 불안하기만 합니다. 배추의 작황을 좀 더 지켜봐야 김장철 배추값을 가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보다는 조금 비싸지만 지금 한창 내려오고 있는 중이라. 예. 한 며칠 전부터 계속 쫙 내리고 있는데 이 배추락 하는 거는 뭐 생물이기 때문에 또 이제 대구는 아직 김장철이 안 됐잖아요. 김장철 딱 들었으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은 지금 내림 시세래.
본격적인 김장철을 앞두고 다른 김장 부재료들의 값은 계속 뛰고 있다는 점도 걱정거리입니다. 김장의 필수 재료인 굵은 소금은 평년에 비해 60% 넘게 올랐습니다. 대파와 생강 등 부재료는 이미 10% 이상 뛰었습니다.
농사가 잘 됐으면은 이게 흐른데 생강 농사가 잘 못 됐대요. 그래 양이 적게 나오니까 비싸겠지. 한 가지만 비싸면 예를 들어 가지고 배추가 좀 비싸다 이렇게 하면 양념이 헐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거든요. 배추도 비싸고 양념도 비싸고 다 비싼 거예요.
주부들은 2, 3주 뒤부터 시작되는 김장 시기에 맞춰 김치 담글 양을 줄일 방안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줄여야지요. 비싸니까 아무래도. 농갈래 먹는 것도 적지. 그래도 먹는 거는 먹어도 그래도 김치가 제일 싸게 치죠. 딴 거보다는. 필이 있어야 되니까. 그지요?
정부는 김장 비용 부담을 낮추겠다고 말하고 있지만 계속 오르고 있는 물가 탓에 김장철을 앞둔 주부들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